성마리아 성당을 보기 위해서 빠나지로 이동합니다.
나 마리아 성당?
마리아 있습니다. 전 요셉. 우리는 곰. 저희는 지금 로컬 버스를 타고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나요?
빠나지로 갑니다. 마리아 성당을 보러 가요.
성마리아 성당을 보기 위해서 빠나지로 이동합니다.
나 마리아 성당?
마리아 있습니다. 전 요셉. 얼굴 많이 부었습니다.
어제 라면 먹었대.
어제 라면을 먹었어요. 너무 맛있게. 저희는 이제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한 시간 동안 타봤어요, 거의. 저희는 지금 마리아 성당에 도착했습니다. <gasps> 너무 예쁘죠? 마리아 성당입니다. 선원들이 가면서 모자를 벗고 기도를 했다는 곳입니다. 이게 좀 근데 외형에 있는 그림들은 좀 소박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날씨가 좋아요.
여기가 어디라고요?
여기는 올드타운입니다.
네, 빠나지의 올드타운입니다.
너무 예쁘고 포르투갈 때 이제 지배 받을 때 만들어졌던 건물들이 색감도 그렇고 진짜 멋있습니다.
한번
인도 같지 않아요.
색감들이 진짜 예뻐요. 리모델링을 해서 게스트하우스를 만들거나 리모델링을 해서 술집을 만드는 곳도 있고요. 네, 아무튼 엄청 예뻐. 요셉바가 있다고 합니다. 요셉바. 요셉 술집. 네, 여기는 약간 올드타운의 느낌이 되게 강합니다. 저희는 고아 성당, 네, 올드고아에 있는 성당을 투어할 예정입니다.
올드고아에 도착했습니다.
최근 수호성인의 영년 축일이 있어서 행사를 크게 했다고 합니다. 보시면 주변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여기는 인도에서 대성당으로 이름을 처음 붙여진 곳이라고 합니다. 근데 사이즈도 엄청 커요. 옛날 모습이 많이 남아있고요. 일단 안으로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성당 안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어? 이곳에 가장 유명한 곳입니다. 옆에는 캐더린 성당입니다. 바로 옆에 있습니다. 보실래요? Bom Jesus 캐더린 성당입니다. 네, 성당 아니고요. 이렇게 내부가 조금 더 화려합니다. 여기가 성 캐더린 성당으로 가는 길입니다. 성당이 왜 이럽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소박한 느낌이고요.
진짜 옛날이라서.
버스를 타고 슝슝 빠빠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